마시고 지금 사시는 여러분들 지역에 사십시오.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장소가 되면은 바로 이곳에 얼마나 시설을 지역구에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지역 떠나지 않고 출산을 하신다는데, 할 수 있게 한다는데 왜 반대를 하냐 말이에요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 물러나라고 한다고 물러나는 엄청난 돈이 있고 대도사입니다. 어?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진정하고 진정하고 냉철하게 미래 생각하고 또 지역 주민들이 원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담을 것인가 하는 말씀드립니다. 저는 청양 사랑합니다. 제가 바로 이웃에 보덕사라는데 청양을 얼마나 모르겠, 저 얼마나 잘 알겠습니까? 혹시 자, 구분광산도 백팔 호짜리 파크골프장이 들어오면은.